수행을 하면서 그 제 자신의 모순된 모습이나 양면적인 모습을 자주 발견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괴로움의 소멸이라는 분명한 목표를 위해서 수행을 하면서 일상에서 관찰되는 마음에는 존재에 대한 갈애가 제 모든 행위를 이끌어내고 있다는 걸 관찰하게 되는 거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혼란스러웠던 건 수행을 하면서 관찰되는 그 머리로 이해하는 법과 행으로 실천하는 법 사이의 그 간극이었었어요. 그래서 머리로는 이걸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숙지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행은 그렇게 되지 않는 걸 보게 될 때, 그리고 괴로움의 소멸을 위해서 정진을 해 나가고 있는데 존재에 대한 갈애가 제 수행의 곳곳에서 뭐 드러날 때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 간극을 좀 어떻게 좁혀 나가야 될지, 내가 수행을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닌지, 이 괴리를 어떻게 해소해 나가야 할지에 대해서 혼란스러워하던 중에 인간의 삶이란 그 자체가 좀 모호하고 모순적이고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한번 이해를 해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그 삶의 불완전함에 대한 뭐 이해? 그 뭐 고성제에 대한 이해, 결국 불완전함에 대한 이해일 텐데, 내가 그걸 머리로만 이해했지 마음속으로는 항상 나의 뭐 매 순간순간들이 좀 온전하길 바라고 내 삶은 완전하길 바랬던 것은 아닌지, 고성제에 대한 지혜라는 게 그 모호함과 불완전함을 수용하는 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닐지 생각이 들면서 그 이후부터는 그런 제 간극들을 조금 수용하면서 같이 견뎌내면서 인내하면서 수행해 나가는 법들을 조금씩 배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성제에 대한 삶이, 고성제에 대한 지혜가 삶에서 드러날 때 또 이런 식으로 드러나기도 하는지, 이런 이해가 좀 적절한지 한번 여쭤보고 싶었었어요.
네, 그거는 뭐 그런 식으로도 이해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자기 삶에서 되게 뭔가 완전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사람들이 자기가 생각할 때 좀 부적절한 것들은 일어나지 않길 바라고 그런 마음들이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뭐 실제로 살다 보면 우리 삶은 되게 복잡한 조건들에 얽혀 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살려고 해도 그게 잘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고, 설사 또 이제 잘 된다 해도 그게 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 다시 이제 변할지도 모르는 그런 이제 불확실성이나 어, 안정성이 없는 불확실한 그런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 삶의 본질이라는 거죠. 그런 거를 좀 일단은 수용한 상태에서, 그러면 내가 이게 이제 이 삶이 이렇게 불완전하고 그 불만족스러운 것이고 이게 무상할 수밖에, 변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수용한 상태에서 그러면 내가 이거를 어떤 식으로 대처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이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자기한테 일어나는 그런 이제 원치 않는 상황들, 또 괴로운 상황들, 이런 것들이 아예 없기를 바란다거나 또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만 세상이 움직이고 되기를 바란다거나, 이렇게 하면 이제 출발점부터가 뭔가 출발이 안 되는 느낌인 거죠. 출발, 출발선에서부터 뭔가 혼란이 일어나는데, 근데 이제 우리 삶이 참 이게 조건에서 형성된 거라서 불확실하고 참 무상하고, 그래서 불확실한 불확실성을 항상 가지고 있고 내가 마음대로 통제하기 어렵다는 걸 이해를 하면은 그걸, 그런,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하거나 싫어하거나 괴로워하지 않고 그걸 수용하면서 이제 그럼 이 속에서 내가 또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지혜롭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방향으로 마음을 쓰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이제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걸 수용한 다음에, 아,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화를 내고 있었다거나 너무 집착을 하고 있었다거나 이러면 이제 그런 집착이나 화를 좀 놓은 상태에서 그 상황을 다시 보고 지혜롭게 또 자비심으로 대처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마음을 전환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 현상계의 본질은 조건에서 만, 형성된 거고 만들어진 거니까 그게 참 무상하고 괴로움이고 무아라는 그런 사실, 진리를 수용하는 상태에서 거기서 내가 뭐, 무엇을 해야 되고, 아, 이거는 나한테 유익한 것, 자비나 지혜롭게 뭔가 하는 건 유익한 거니까 이런 쪽으로 이제 행하게 되고, 그렇지 않고 막 집착하거나 화를 내거나 원망하거나 이런 것들은 우리 마음을 계속 어지럽게 하고 괴롭게 만드니까 이런 건 좀 버리는 쪽, 이렇게 노력이 이루어질 수 있잖아요. 그죠? 그 이런 것이 사실 팔정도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거, 아까 이제 질문자가 이야기했듯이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다 정말 불완전하고 이런 걸 일단 수용하는 것이 그 이제 고성제를 이해한 다음에 그거를 수용하고 나면 그러면 이제 내가 뭘 할 것인가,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유익한 거는 개발하고 해로운 건 버리는 방향으로 노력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런 이제 머리로 생각하는 거하고 실제하고의 그 간극이 좀 있는데, 그런 간극을 이제 메꿔 나가는 게 어떻게 보면 수행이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처음에 그 진리를 아는 거는 일단은 배워서 아는 거고, 이제 사유로서 아는 수준에 이제 배운 다음에 그걸 사유하고 이렇게 이제 나아가는데, 그 다음에 이제 수, 문사수라고 하잖아요. 듣고, 일단 듣고, 그 다음에 사, 사는 사유한다는 뜻이고, 유는, 수는 이제 닦는다 이런 뜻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걸 듣고 이제 깊이 사유해서 숙고한 다음에는 이거를 이제 실제로 내가 행으로 실천하는 그 노력을 기, 기울이다 보면 그것이 이제 우리 마음속에 하나하나 이제 바른 기억으로 축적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서 이게 하나하나 축적되다 보면 우리 마음이 그런 식으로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전에는 좀 세속적인 어떤 그런 기억들로 주로 형성되어 있었으면 이제는 좀 진리에 맞게 행동하고 실천하는 그런 방향으로 자꾸 이제 마음이, 몸과 마음의 그 습관이나 이런 것들이 형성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게 머리로서 하던 것과 실제 행위 점점 간극이 좁아지면서 일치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도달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어찌 보면 왜 나는 이렇게 간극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기를 뭐 자기한테 불만을 가지거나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자기가 부족한 거를 계속 이렇게 노력으로, 노력을 통해서 이제 조건을 채워나가다 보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그 간격이 좁혀지고 이제 그게 스스로 체득된 형태로 흘러가게 될 거라고 봅니다.
음, 말씀 주셨던 것처럼 그 수용하는 거에 있어서 제가 어떤 삶에 불완전하다라는 어떤 상위적인 좀 인식을 했던 것보다는 일어나는 어떤 상황 상황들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할 때는 뭐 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받아들이기보단 좀 회의적으로 대하면서 그 일들을 많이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항상 어떤 일이 일어나면 그 일들을 조금 더 좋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저는 떠오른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전반적인 뭐 회사에서든 뭐 가족 관계에서든 그런 게 제 뜻대로 또 되지 않으면 계속 또 화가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최대한 좀 화를 억누르면서 뭔가를 견뎌가면서 해결하기도 하고 대화를 해가면서 풀어나가기도 하는 그 과정의 끝에서 모든 게 잘 해결된다고 하더라도 항상 마음속에는 어딘가 좀 허탈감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왜 그런 걸까? 어떤 일이 무사히 다 해결이 된다고 해도 내 마음에 남아있는 이 화는 뭘까? 이렇게 고민을 해보니까 애초에 그 시작점에서부터 제 뜻대로 하고 싶다라는 그런 강한 탐욕이 자리 잡고 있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미세하게나마 그 조율하는 과정에서 계속 화로 대처하게 되고, 그래서 그 인식이 한번 들, 그런 견해가 한번 생기면서부터는, 생각이 들면서부터는, 아, 내가 말로만 항상 고성제에 대한 진리가 정말 세상의 진리라고 생각해왔지, 이걸 내 삶에 반영을 하고 좀 적용을 하면서 노력해보기는 좀 어려웠었구나. 그, 그러면서부터 이제 마음을 좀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그제서야 바라는 거 없이 원하는 거 없이 그, 그 상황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오히려 예전에 뭔가 애쓰면서 노력하면서 상황을 전반적으로 좋아지게 하려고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주변이 조금 더 원만하게 좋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그 이후로부터 좀 탐욕을 놓게 되면서 오히려 마음이 좀 많이 좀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어나는 일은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 뭐 사람들의 견해도 예전에는 막연하게 왜 사람들이 자꾸 그러려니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말을 하지 하면서 저항이 일었었는데, 지금은 진짜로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받아들이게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무아에, 특히나 또 무아에 대한 지혜나 이해가 저한테도 좀 많이 부족했던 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돼요.
예, 그게 이제 뭐 누구 우리가 무상고무아라는 그런 의미가 사실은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누구나 다 듣고 있고 그렇지만 그 이해의 깊이라든가 수준이라든가 그게 또 우리 삶에 얼마나 또 녹아내렸나 이런 건 차이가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거에 어떤 차이가 사실은 수행의 차이를 나타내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이제 아까 질문한 거하고 연관이 되는데 우리가 처음에는 불교를 접하면 이제 아무래도 지식으로 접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관념적으로 접하게 됩니다. 근데 이 이제 관념적으로 접하게 되는데 이거를 실제로 이제 우리 삶을 쭉 관찰하고 내 모습을 관찰하고 내 마음을 관찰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내가 살아가는 요 현상 속에서 아, 부처님이 말씀하신 무상이 이런 뜻이었구나, 무아가 이런 뜻이었구나 라고 이제 우리가 그 실제로 경험하는 그 현상 속에서 뭔가 진리를 조금씩 추출해내게 되잖아요. 그게 이제 그게 발견하는 거잖아요. 그런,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어, 우리가 아는 것과 우리 삶이 이렇게 이제 일치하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게, 어, 진리가 우리 부처님, 부처님의 가르침이나 이런 진리 같은 것들이 우리 삶에 점점 점점 녹아가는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거죠. 그, 그래서 보통 관념적으로만 접근하면은 이게 항상 간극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그 가르침을 내 삶에서 직접 발견하고 관찰하고 하는 그 과정을 거치면 이게 점점 우리 삶에 녹아가고, 아, 이게 무슨 뜻이구나 하는 것에 이해가 하나하나 쌓이는 거죠. 경험, 현상을 경험할 때마다 그런 지혜들을 한 편린을 발견하게 되니까 그런 게 이제 자꾸 쌓이다 보면 그게 이제 지혜도 폭도 넓어지고 깊이도 깊어지고 예리해지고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거죠. 그래서 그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우리가 처음 수행할 때는 그 지식을 안다 해도 그게 우리한테 체화되는 정도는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점점 더 이렇게 내 것으로, 내 스스로 터득한 걸로 바꿔나가는 게 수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까 또 말씀 주셨던 게 화로 대처하지 않는 그런 것도 말씀 주셨는데, 사실 이전에는 뭔가 스님께서 화를 내면서 대처하는 것이 문제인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항상 하셨었잖아요. 근데 그게 알듯 말듯 하면서 제가 실제로 실천하기는 너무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이게 화를 내면서 대처하지 않는, 않을 수 있는 그 메커니즘에 대한 감도 잘 못 잡겠고, 어떻게 하면 화를 내지 않으면서 이 모든 상황들을 지혜롭게 좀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뭐 나의 탐욕이 항상 있었구나. 모든 걸 통제하고 싶어하고 내 뜻대로 하고 싶어하는 그런 탐욕을 직접적으로 관찰해보게 되니까 그걸 내려놓게 되고, 그러면서부터는 진짜 화 없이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좀 생기더라고요. 분명히 또 뭐 불시에 계속 화가 일어나지만 분명히 이전보다는 빨리 이런 걸 내려놓을 수 있게 되고, 들어가는 장애를 놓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도 아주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실 탐욕을 놓으면서 바라는 것을 놓으면서 뭔가를 뭐 수행을 해나간다는 그 문장 자체는 좀 모순적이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삶에서 탐욕이 내려놓아지는 순간을 발견하게 되니까, 체험하게 되니까 이제서야 뭔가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 오히려 그런 자율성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화를 내지 않고 대처하는 그런 지혜를 얻은 것도, 약간의 감각을 얻은 것도 저한테는 좀 아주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저 우리가 화라는 것의 본질은 사실 욕망의 다른 이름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 화라는 게. 그러니까 욕망이 우리가 뭔가 집착이 있고 욕심이 있고 탐욕이 있고 이러면 그게 그거의 반작용으로 보통 이제 화가 일어나는 거라서, 내가 내 뜻대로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면 화가 나는 거고, 내 마음대로 통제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면 화가 나는 거고, 영원했으면 좋겠는데 영원하지 않으니까 화가 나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했으면 좋겠는데 완전하지 않으니까 또 화가 나고. 그래서 그 화를 대처할 때 그냥 화라는 그 현상 자체를 보기보다 이 화 속에 어떤 내가 뭐를 집착하고 있지, 이거를 보면 훨씬 놓기가 쉽거든요.
지금 아마 질문자도 그런 이제 메커니즘을 거친 건데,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뭔가 통제하고자 하는 탐욕이 있고 욕구가 있고 그런 거를 보니까, 아, 내가 이것 때문에 화를 냈구나 하고 이해가 되니까 그걸 놓아지고, 내가 남을 통제하려고 하는 이것도 어찌 보면은 이제 세상은 내 맘대로 통제할 수 없다는 그 무아의 가르침에 모르는 어리석음을 기반으로 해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해하면 무아라는 거의 의미도 우리 삶 속에서 이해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나중에 그런 지혜가 한번 생기고 나면 그게 이제 그와 비슷한 상황에서 적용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우리가 세상을 대하거나 어떻게 접근을 할 때 훨씬 좋아지고, 그리고 탐욕과 성냄이 버려진 상태에서 판단한다는 게 뭐라는지 감을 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건 아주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